자, 안녕하세요. 다한하우징입니다. 오늘 구 일차 공육 번 제작대 엘 투 모델 구 일차 제작과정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일단 이 욕실 쪽 실링 작업을 해놨고요. 배관 실링들 작업해놨고, 오늘 드디어 목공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. 계단이 보이고, 이쪽에는 이제 수납 공간이에요. 그냥 선반, 선반용으로, 어, 수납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, 그 이제 서랍 다 저희가 맞춤 제작으로 저희가 목공팀에서 제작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서랍장 세 개 제작이 됐고요. 그 이쪽엔 이제 주방, 주방 쪽이고, 현관 쪽으로는 욕실이 위치해 있고, 그 위에 서비스 공간, 어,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자, 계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난간도 튼튼하게 제작이 됐어요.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가시 같은 거 전혀 박히지 않습니다. 튼튼하게 제작이 됐고, 안전한 난간대도 제작이 됐습니다. 자, 여기서도 성인 한 네 분 정도는 주무실 수 있어요. 충분히. 그리고 하늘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디 투 모델보다 이 하늘창과 이 복층 간격이 훨씬 넓어졌어요. 자, 목공 작업이 끝난 엘 투 모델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다한하우징입니다. 어, 원래 이 모델이 지금 공육 번에 있었는데, 어, 저희가 지금 농막들이 몇 개가, 어, 설치가 되면서 자리 이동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십일 번 제작대로 이동을 하게 됐습니다. 엘 투 모델, 어, 저희가 농막들이 이제 몇 개가 나가고, 어, 설치 또 이제 제작건들이 좀 밀려 있어서, 어, 작업을 조금 그동안 못했었어요. 오늘은 작업이 있어서 제가 영상 촬영을 해 보도록 합니다. 오늘은 타일 시공을 했습니다. 타일 시공 한번 볼게요. 자, 날씨가 꽤 쌀쌀해졌어요. 그런데 들어오니까 따뜻합니다. 자, 욕실인데, 어, 지금 깔끔하게 벽면과 바닥면 타일이 시공이 됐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 주방 쪽도 타일이 시공이 됐어요.
주방 쪽 타일 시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, 기존의 디 투 모델이나 케이 투 모델보다 훨씬 더 넓어진 주방이에요. 여기까지가 싱크대가 들어가고, 그 여기에는, 어, 냉장고가 하나 들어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또 선반이 하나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자, 꽤 넓은 공간에, 어, 주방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엘 투 모델, 어, 제작 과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